그래서 이거는 입증 자료를 많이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상속의 홍순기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예고를 해드린 대로 기여분이 어떤 경우에 어느 정도 인정이 되는지 그 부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 질문을 해주신 분의 질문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장녀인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해서 15년 동안 모든 봉급을 부모님께 드렸고, 부모님은 거기에 조금씩 돈을 보태 시골에 임야와 전답을 마련했습니다. 결혼을 한 이후에도 부모님을 가까이서 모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저를 뺀 사남매는 법정 상속분대로 나누자고 하고, 어머님까지 은근히 제사를 지낼 장남이 재산을 가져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의사만 표시하고 계십니다. 저는 소송을 통해서라도 기여분을 인정받고 싶습니다. 저는 기여분으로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참 이게 안타까운 경우인데요. 기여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다시 해드리면, 상당한 기간 동안 동거, 간호, 그 밖의 방법으로 피상속인을 특별히 부양하거나 또 하나는 피상속인의 재산의 유지 증가에 특별히 기여한 경우에는 자기 법정 상속분에 더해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기여분의 인정 조건이라는 게 그동안 이제 판례를 통해서 쭉 쌓여진 게 있는 건데요. 여기에 보면 통상의 기여가 아니라 특별한 기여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공동상속인 간의 공평을 위해서는 상속분을 조정할 필요가 있을 만큼 특별성이 인정이 돼야 된다. 이게 판례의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상속분을 조정할 필요가 있을 만큼의 특별성, 이게 인정되어야 기여분을 인정해 주겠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기여라는 게 무상으로 행해져야 되고, 그리고 기여 행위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반대급부가 있으면 기여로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일시적으로 행해지거나 틈틈이 행해진 것으로는 부족하다. 이게 이제 판례 입장인데, 본래 자기 일과 같은 정도로 종사를 해야 되고 또한 그 기간이 상당 기간이어야 된다. 이제 이런 게 그 인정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여가 부부간의 부양 의무 이행의 일환이거나 또는 부부간의 통상 기대되는 정도에 불과한 경우에는 인정하지 않는다. 이제 이게 오랫동안 판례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여분 인정하는 거는 이러한 조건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기여분에 관한 판례 몇 가지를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남편이 공무원으로 일하면서 그 수입으로 부인 명의로 재산을 취득하고 부인이 여러 차례 입원 치료를 받고 사망할 때까지 남편이 열심히 간호한 경우에 남편의 기여분, 이것을 70%를 인정했습니다. 이건 서울가정법원 2013년 판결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처가 30년의 혼인기간 동안 실질적으로 생계를 전적으로 책임지고 남편을 부양한 경우 처의 기여분을 100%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것은 서울가정법원 2010년 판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피상속인이 홀로 투병 생활을 하던 중 간병과 간호를 전담하며 보호자 역할을 한 조카를 입양을 했는데 그 입양한 조카의 기여분을 25% 인정한 판례가 있습니다. 이것도 서울가정법원 2015년의 심판 결과입니다. 다음 네 번째는 남편과 함께 분식점을 운영하며 식당 운영에 주도적으로 노무를 제공함으로써 상속재산 형성에 기여한 배우자의 기여분을 20%를 인정한 판례가 있습니다. 이거는 서울가정법원 1995년 판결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들이 토지 매수자금 대부분을 지원했고 토지의 유지관리에 필요한 비용 부담, 부모의 생활비, 병원비 대부분을 아들이 지급을 했는데 이때 아들의 기여분을 70%를 인정한 것이 있습니다. 이게 의정부 고양지원 2015년 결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약간 틀릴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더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텐데, 물론 기여분이 특별해야 된다고도 말씀을 드렸지만 또 하나는 전체 재산 규모가 얼마인지, 다른 상속인들이 미리 받은 건 뭔지, 남아있는 거는 뭔지, 이거를 고려해서 기여분의 퍼센트를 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판례를 들으시면서도 수긍이 가는 것도 있겠지만 어떤 거는 야 이렇게 조금 인정하냐 이제 이런 것도 있으실 텐데, 그거는 여기에 밝혀지지 않은 나머지 조건, 전체 상속재산의 규모라든가 생전에 받아간 다른 특별수익 이런 것들이 고려돼서 이렇게 판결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에 대한 이제 답변을 드리면 이 질문자의 경우에는 기여분이 인정되는 건 확실한데 얼마나 인정될 수 있는지는 결국 질문하신 분이 얼마나 입증할 수 있느냐 이제 그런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오래됐잖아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해서 거기서 나오는 그 봉급을 다 드렸다는 건데, 그렇다면은 뭐 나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은행에 내역이 보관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회사가 지금 이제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면 봉급에 관한 그 내역을 발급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은행 거래 내역이나 이제 카드 사용 내역, 또 이제 부모님을 부양을 했으니까 그런 것들로 구체적인 자료로 입증을 하고, 만약에 옛날에 봉급받고 이런 것들이 입증이 어렵다면 그때 같이 근무를 했든가 또 회사에 같이 있었던 분의 사실 확인서 이런 것 등으로도 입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입증 자료를 많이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도 기여분하고 또 관련이 된 건데요. 유류분 소송에서 과연 기여분을 주장할 수 있느냐, 그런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